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가 십이 도라고 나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칠십팔 도라고 나와 있어요. 문제에서는 여기를 구하라고 했습니다. 보조선 어떻게 그려야 될까?
저기
여기 선 있지? 이 선에 연장선을 이렇게 그려줘야 돼. 연장선. 그리고 이 선의 연장선 이렇게 쭉 그려줘야 돼요. 이 흰색으로 나와 있어요, 문제가. 응. 그런 다음에 이제 생각을 해야 돼. 어, 뭐야? 얘랑 얘는 합동이야. 합동인 이유는 뭐냐면요, 여기랑 여기 길이 똑같다고 돼 있는데 맞꼭지각으로 똑같고 평행사변형이니까 여기랑 여기 평행이거든. 그래서 스륵 뿅 뿅 여기가 엇각으로 칠십팔 도야. 그래서 둘이 합동이야. 에이에스에이 합동이야. 괜찮아? 여기까지? 그리고 나서 합동이니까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가 똑같을 거 아니야. 근데 평행사변형이니까 마주보고 있는 대변의 길이가 똑같아서 여기 길이까지 똑같아. 그리고 나면 설명이 똑같아지는 거야. 어떻게 되는 거야? 따라왔어, 연우? 너무 말이 빨랐니? 지성이 따라왔지? 응. 이 직각삼각형이, 이 직각삼각형에서 얘가 뭐냐면 여전히 빗변인데, 빗변인데 이 점이 빗변의 중점이 되는 거야. 빗변의 중점은 다른 말로 외심이 되죠. 그래서 외심으로부터 꼭지점까지의 거리는 다 반지름으로 길이가 똑같잖아. 맞니? 그래서 이 삼각형이 무슨 삼각형이 되는 거야? 이등변 삼각형이 되는 거야. 맞아요? 근데 뭐야? 여기 칠십팔 도니까 요만큼도 칠십팔 도고, 근데 여기가 십이 도니까 여기는 몇 도가 되는 거야? 육십육 도가 되죠. 그러니까 여기도 몇 도가 돼? 육십육 도가 되죠. 근데 여기 직각이란 말이야. 우리가 궁금한 여기, 여기는 몇 도가 되는 거야? 답은 이십사 도가 되는 거야. 이십사 도. 와, 개 어렵네.
음, 잠깐만. 그 생각.